주간운세 영상 1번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우연지사의 주간 타로카드 운세는 한 주에 3개의 주간 운세 영상이 업로드되며 영상의 번호를 확인하고 3개의 영상 중에서 자신의 주간 운세 한 가지를 선택하여 확인하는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영상의 번호가 끌리지 않는다면 운세가 시작되기 이전에 유튜브에 우연지사를 검색하여 다른 번호의 주간 운세 영상을 선택해주세요. 잠시 후 운세가 시작됩니다.
1번을 선택한 당신, 우연지사가 해석한 당신의 7월 22일부터 7월 28일까지의 주간 운세는? 당신의 주간 운세는 회복 가능한 프로젝트에 집중할 때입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고 새로 시작하는 노력이 결실을 맺습니다. 권력과 영향력 확대의 기회가 있지만 결단력이 필요하며 주변의 지지를 통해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미래를 준비하며 자신의 역량을 다시 평가해보세요.
커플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조금 어려운 주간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주에는 성장이 없음과 보상 없는 고생이 주요 특징입니다. 갈등과 오해가 늘어날 수 있으나 이를 극복하면 더 강한 연애를 위한 발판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소통이 중요하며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는 주간이 될 것입니다. 싱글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만족감과 자비가 주요 키워드입니다. 이번 주에는 자신을 솔직하게 표현하면서도 타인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상대방과의 대화와 행동에서 신뢰와 솔직함을 중요시해야 하며 이는 새로운 관계의 시작과 안정된 연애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즐기는 것도 좋습니다. 당신의 주간 금전 운세는 통찰력 부족과 물질적인 믿음의 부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신중한 생각과 분석, 재물관리에 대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조심스럽게 돈을 다루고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며 꾸준한 노력을 통해 부족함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조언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변화를 위해 자신의 재정 상태를 면밀히 살피고 개선하는 것입니다. 타로카드는 점술가, 점성술사에 따라 의미에 대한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은 카드에 대한 해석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이 공감되는 부분이 없거나 이해가 어렵다면 영상의 뒷부분에 이어지는 카드의 의미를 확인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게 다시 해석해보세요.
우연지사의 주간 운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간 운세도 보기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